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의 신홍범입니다. 코골이와 관련된 수면무호흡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코골이 수술을 떠올립니다. 수술을 하면 효과가 있고 도움이 될 것 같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수술했는데 재발했다, 안 낫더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후자, 수술해도 소용없다, 안 낫더라라는 얘기를 더 많이 듣습니다. 실제 그러니까요. 또 왜 그럴까요? 그리고 왜 또 그러면 수술을 받을까요? 우선 수술을 사람들이 선택하는 많은 이유는 이 수술을 하면 코골이 무호흡이 일시에 해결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수술 무섭죠. 아프고. 저 역시 의사지만 수술이 간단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는 이유는 내가 이 고통, 이 불편을 감수하고 나면 영원히 코골이 무호흡이 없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은. 그래서 이제 재발하는 거고, 그렇죠. 왜냐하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을 일으키는 기도와 관련된 요인은 많습니다. 코막힘도 있고, 목젖이 긴 거, 편도가 있고, 혀가 두껍고, 목구멍 주변에 지방이 많고, 이런 게 다 없는데도 그냥 단지 목구멍을 버티는 힘 자체가 약해서 코 골고 숨 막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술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원인이 돼서 코골이 무호흡증이 생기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없죠. 수술해도 재발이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효과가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한편 양압기 치료는 코를 통해서 바람을 불어넣는 치료이기 때문에 막히는 부분을 다 열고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없을 수가 없죠. 물론 이제 지속적으로 양압기를 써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요행을 바라고 나는 효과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수술을 받았는데 사실은 효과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재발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미국, 유럽, 일본 등등의 이제 의사들은 알기 때문에 수술을 잘 권하지 않죠. 환자가 원하는 효과를 얻지 못할 거라는 걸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양압기를 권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코골이 수술 혹은 코골이 치료, 양압기 치료 등등을 생각을 하실 때 이런 점을 염두에 두셔야지 됩니다. 이미 다른 사람들이 가봐서 그다지 효과가 없었다라는 걸로 알려진 길을 내가 굳이 가서 또 내 몸을 망치면서 확인할 필요는 별로 없겠죠. 그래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과 관련된 치료를 결정하기 전에 여러 가지 면을 좀 고려해 보셔야 되고요. 한번 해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되돌릴 수 있는 이제 비수술적인 양압기 치료 등을 생각하시는 게 더 현명한 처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